이러고 못난이 <laughs> 넣는 거잖아. 안 그래?
맞아.
음, 이 못난이들아. <laughs> 이 못난이들.
못난이 사형제입니다.
자기가 여기다 가까이 붙어야지.
어, 동영상이야?
<laughs> 아, 동영상이야?
시작. 응.
음.
파스 봐. 어, 맞다. 일로 쭉 돌아. 쭉 돌아. 쭉, 쭉, 쭉. 자유시간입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자유시간, 오늘은.
빨리빨리 돌고 한 군데만 더 갈 수 있나요?
어우, 뭘로가 있습니다. 뭘로. 얘는 누굽니까, 얘는?
얘, 저기,
얘는, 얘는, 후크선장이네, 후크선장.
얘는, 얘는 마릴린 먼로.
마릴린 먼로.
아, 멋져요.
응? 멋져요.
아, 이제 어디 도로 있을까, 이제. 아, 지금 어디, 어디 나라에 들어와 있는 거야, 우리? 어느 나라?
저리 가보자. 꽃 있는데.
아, 슈렉!
슈렉, 슈렉 한번 보러 갈까?
슈렉!
슈렉. 슈렉, 슈렉.
미에로, 미, 미, 대박. 아, 어떻게 이런 애니메이션을 생각할까, 자기야. 어? 아, 우리 가족, 우리, 우리끼리, 우리끼리 온 게 아쉽고, 우리 가족들이 몹시 생각나네요.
<laughs>
너무 좋은 데 와서.
슈렉.
자기 일로 같이 찍자. 내 걸로 찍자. 사진이야?
사진은 자기가 찍어. 나는 이거 찍으니까. 동영상 찍으니까. 슈렉, 슈렉, 슈렉. 켜? 저쪽 손으로 돼? Two, three.
눌러줘, 자기가. <laughs> 이쪽 팔이 안 가서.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이거 이렇게 춤추는 이, 되냐? 거기서 같이 춤춰봐. <laughs>
얘들은 뭐야? 얘는 뭐.